아, 근데 제가 이 캐릭으로 솔직히 뽑기를 보여드리기보다 저는 PK를 제가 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 싶거든요.
PK를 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싶다?
선화수 많이 챙겨두셨잖아요.
아, 그러면 보여주면 되지. 스킬. <laughs>
형님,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요, 형님은 이게 한 손가락에 다 안 들어와요. 형님 컨트롤 제가 봤는데 이 마우스로 컨트롤 하는 것 자체가 문제입니다. 한 손은 앞을 보면서 한 손으로는 이 키보드를 지배해야 되는데, 형님 같은 경우는 이게 눈이 마우스로 가요. 그러면 이게 게임이 틀리는 거거든요. 안 되는 거거든요. 예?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이, 텅! 위에 있나? 텅! 왔다! 갑니다! 어이, 텅! 들어간다! 스킬아 쫄았네요. <laughs> 스킬 아끼네요, 형님. 텅! 간다!
아, 내가 만든 것 같아. 내가 만든 것 같아, 내가.
안 아파.
단단하다. 오, 씨.
안 아파.
지호아재. 오, 단단하다. 보긴 봐야겠고, 아, 정면으로 보긴 힘들고. 일단 방해했어. 그래. 자, 광풍참. 이거 크다. 아, 씨. 왜 다. 아, 씨, 공파참부터 써야지. 아. 아. 뭐야? 오. 삐뿌띠, 삐뿌띠. 이야. 반격참, 반격참, 반격참. 오이씨. 야씨. 아오. 아오, 씨. 야, 무태보, 빠! 그렇지. 돼지파열! 돼지파열! 돌려! 돌려! 돼지파열! 놔! 그렇지! 무적의 광풍참! 나다다다다다! 좋아, 끝났어, 반격! 좋아, 끝났어, 끝났어. 다 들어와. 야!
아직 안 끝났어요.
아, 예, 죄송합니다. 아, 예, 아, 죄송합니다. 예, 아, 예. 아, 제가 이제 현실 스킬이 나가버렸네요. 예, 죄송합니다. 자, 좋았어. 반격참. 근데 이번에 좀 불리하다. 오케이. 야, 무한 스턴을 걸겠다. 다다다다다. 야, 야, 풍운 터졌어.
아, 한 번 더. 마지막입니다. 늘었죠, 형님?
우리 모두는 삶 속에서 크고 작은 시련들을 겪으며 살아갑니다. 여러분에게 가장 힘들었던 순간은 언제인가요?
어이, 성! 무사 빼고 와라. 오케이.
도사 없잖아.
아, 구묘랑 지금 보이길래, 형님.
아, 도사 없잖아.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 도사가 어딨다 그래. 안 보이는구만.
아, 이게 스킬 슬롯이, 형님. 오케이. 아,
뭐 바꾼 거 뭐 있는데?
물약이야. 간다.
왜 호국에다가 철상구를 쓰는 거야? 어지러지하다. 오, 좋아. 좋은 공방참이었다. 그거지. 자, 들어온다. 광풍. 자, 좋았어. 오케이. 제가 돼지파열 한 방에 끝인데. 아우, 씨, 그냥. 내상 발생, 내상 발생, 내상 발생, 내상 발생. 하, 말을 해. 말을 해. 너의 거.
마지막 한 번만 해봐도 되겠습니까? 이제 다 깨달았어요.
해봐. 이제 깨달았다? 야,
진짜 이 전사 대 전사랑 또 제가 석궁사랑
전사 대 전사는 좀 다르다.
제가 이 무적기를 알고 있었는데 무적기가 넉백이 걸려. 그 사자후 무적 아닌가요?
사자가 왜 부족이지?
그럼 뭐가 무적? 철새장이 무적인가요? 이 무적기로 씹으려고 했는데 안 되네요, 잘.
역혈대법.
역혈대법 무적이에요. 아, 그럼 끝났다. 마지막 한 번만.
아니 무적 아닌데요 형님? 몇 살이죠? 아 형님 한 번 더. 아 진짜 깨달았어요.
깨달았다고?
네. 진짜 마지막 이번 지면 인정하겠습니다. 제 컨트롤이 이제 안 좋은 거.
뭔가 보여줘봐.
아니 형님 반격참 무적 아니에요? 한 번 더. 한 번만 더 할게요. 반격참 무적 아니에요?
형이 봤을 때 네가 물약을 대자를 안 써서 그런가 봐.
아 물약.
성화수가 멋져요.
형이 물약
아 내상?
내 상은
내상 달고 있어요? 마지막 한 번만 하면 안 됩니까 형님?
아, 마지막 해야지.
네.
아, 그럼 해야지.
아 진짜 거의 다 왔어요. 와 내상! 20!
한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이나.
아 20%나 달고 있네 이거. 와 끝났다.
아, 고, 아, 고, 텅!
다시 갑니다. 아 장군님.
텅!
장군님.
<laughs> 너 방금 전에 그렇게 얘기 안 했냐?
네. 다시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형님들, 동생분들, 지호아재 캐릭을 비곡전에 가미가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까?
아니 반격참이 왜 씹혀요 형님 도대체. 돌아버리겠네 진짜로.
아우, 먹어볼 거보다, 아우, 씨.
민구 형님보다 컴 못하는 것 같아.
아. 야, 이제 궁도 써! 궁 처음 쓴 것 같다. 야, 이번 들어가면 간다. 오. 아이고, 타이밍 아까웠다. 오케이, 좋았어. 한번 타이밍 온다. 이번에 타이밍 온다. 너 타이밍 온다. 뒤로 한번 빠지고. 그래, 들어가서 넘어뜨리고, 찍고, 하나, 반격, 그 다음에 뜨고, 보내고. 자, 좋았다. 야, 스킬 돌려야지! 아하. 아우.
제 잘못인가요, 형님?
아, 이제 캐릭에 대한 의심을 가지겠다. 아, 형이 할게.
<laughs>
아니, 이제 캐릭에 대한, 아, 캐릭이 약하다. 아, 그러니까. 아, 캐릭.
강하시네. 아, 제가 이제
아니, 이제 캐릭이 약하다.
한번 <laughs> 해보시겠어요?
아, 제가 할게요. 예. 아, 제가 할게요.
예.
아, 그럼 제가.
자, 운전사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석궁사 있으면은 시식이 안 걸립니다, 형님. 예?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암요, 암요. 어허. 아, 짜증 나는구나. 아이씨. 기가 너무 살았네. 아, 웃어? 아, 기가 너무 살았네. 와, 어이가 없네. 아, 아니야, 너 안 때려.
<laughs>
안 때려, 형. 담배 좀 줘봐. 담배 좀 줘봐.